1장 부르심과 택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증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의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베드로 후서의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베드로는 보배로운 믿음을 받는 그 성도에게 올바른 믿음을 토대로 종말을, 그 말세를 준비하는 삶을 살도록 권면하기 위해 이 편지를 기록했습니다. 이 말씀을 기록하여 편지를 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입니다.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자신을 포함한 모든 성도가 그 받을 보배로운 믿음을 언급하며 편지의 서두를 시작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베드로는 수신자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깊이 있게 아는 지식을 통해 은혜와 평강을 누리기를 기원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평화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됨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 따라 우리의 마음이 일희일비하지 않고 굳건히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평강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아야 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아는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이르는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으니라. 이를 바꿔 말하자면 우리에게는 신기한 능력이 사실 없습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은 오로지 주님께 받은 것이지 본래 우리 안에는 생명도 또 경건한 삶을 살 능력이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께 받아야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그 구원의 경륜, 즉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은 하나님의 긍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원래 구원을 받는 그 방법은 속죄제를 통해 또 이를 중보하는 제사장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죄는 그냥 용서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맞지 않는 말이기도 합니다. 죄가 그냥 용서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속죄가 필요하고 하나님은 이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그 대속죄를 위하여 그의 아들에게 이 십자가를 지게 하셨고 또 영원한 중보자가 되기 위해 부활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말합니다. 세상 정욕 가운데 멸망할 수 없었던 우리를 그 신성한 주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원대한 계획을 세우시며 우리를 이끄십니다. 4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은 다시 썩어질 몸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계실 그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썩어지고 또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기업을 주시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육체는 언젠가는 썩어지고 더러워지고 쇠하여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천국의 영원한 기업은 영원한 것이기에 우리에게 산 소망이라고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은 썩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약속을 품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그 도덕적 순결함으로 나타나는 경건한 삶을 위해 나는 어떤 경건한 습관을 실천하고 있나요? 새해 저와 여러분이 산소망의 기쁨을 가지고 거룩한 경건의 습관을 시작하는 한 해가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약속으로 인해 그리스도인은 높은 수준의 윤리적 삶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본문에는 이에 대하여 8가지 덕목을 이야기합니다. 5절에서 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여라. 이 8가지 덕목은 믿음과 지식, 덕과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입니다. 이 8가지의 시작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야말로 우리를 세상과 구별짓는 그 핵심이 되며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 삶의 기초가 됩니다.
이러한 덕목들이 우리 삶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이 확증이 되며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이 8가지 덕목 중 내가 더 힘써야 할 덕목은 무엇입니까? 기쁨으로 올 한 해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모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셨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는 말씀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알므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며 담대히 택함 받은 자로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모든 관계 속에서 열매 맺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경건한 삶에 대해 다시 물으시고 도전을 주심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온 8가지의 덕목을 묵상해 보니 제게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시작인 그 믿음이 부족하니 끝인 사랑도 냉랭했습니다. 올 한 해의 시작은 믿음의 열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한 해로 세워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믿음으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건하게 하며 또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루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작은 것 하나도 주님께 물으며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